다음 육십팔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조례와 규칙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나와 있는데, 음, 조례와 규칙의 효력은 조례가 항상 우선한다. 뭐 이런 말이 있어요. 자, 우리나라 이 법 체계를 한번 여러분들이 개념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은데, 자, 우리나라는 헌법, 법률, 그다음에 명령, 그다음에 조례, 규칙. 네, 오늘은 여기를 묻고 있는 거죠. 자, 이러한 법의 위계 질서를 갖고 있습니다. 자, 헌법은 뭐 정말 지금 우리나라 뭐 헌법 팔십칠 년 헌법이죠. 그만큼 헌법은 개정되기도 어렵고 가장 최상의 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법률. 자, 이거는 우리나라 국회에서 제정과 개정을 하게 되죠. 명령은 대통령이 하게 됩니다. 행정부죠. 음, 행정부에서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조례 같은 경우는 지방의회, 그 다음에 규칙은 지방자치단체장이 만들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보면은 조례와 규칙의 효력은 조례가 항상 우선한다. 뭐 항상 우선한다고는 네, 보기는 좀 어렵고, 네, 규칙과 조례와 같이 원칙적, 원칙적으로 벌칙을 규정할 수 있다. 네, 이것도 아닌 것 같고요. 우리나라 지방자치단체의 규칙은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제정하되, 어, 맞네. 공포 예정 이십 일 전에 감독관청에 보고하여야 한다라고 했는데, 이건 보통 십오 일 전에 이제 하게 되고, 규칙은 자치단체 장이 법령과 조례의 범위에서 제정하는 자치법규이다. 네. 지방자치단체장이 규칙은 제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해설들을 보시면 형식상으로 동등하지만 상충될 때는 조례가 우선한다. 네, 요 순서예요. 자, 그러면 뭐 법률과 헌법이 상충될 때는 당연히 헌법이 우선하게 되어 있겠죠. 그렇게 위계질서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규칙은 조례와 달리 벌칙을 규정할 수 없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십오 일 전에 네, 보고하여야 합니다.